어, 어떤 분은 호흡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말아라. 성대 접촉과 접지와 성대 늘어나는 것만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어, 약간 마-, 말에 모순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왜냐면 성대 접촉과 성대 늘어나는 것만 중요하다. 어, 어, 왜냐면 호흡 없이 소리, 목소리를 못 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통, 어, 이건, 이것도 사람마다 다른데, 어, 노래를 이제 말로 다시 바꿔볼게요. 자, 사람들이 되게 많이 하는 거, 보통 뭐 기타 치는 것보다 노래하는 걸 더 많이 하죠. 노래하는 것보다 사람들이 더 많이 하는 거, 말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 우리가 말할 때 호흡 신경 쓰나요? 라는 말을 전제로 아마 저런 말을 할 거예요. 호흡에 대해서 신경 쓰지 말아라. 어, 그럼 이렇게 얘기할게요. 우리가 말할 때 성대 접촉 신경 쓰나요? 성대 늘어나는 거 신경 쓰나요? 신경 안 쓰잖아요. 그러면 아무것도 신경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요, 호흡이 잘 안 되는 사람은 호흡에 대해서 신경 쓰고 잘 되면 호흡에 대해서 신경 안 써도 되는 거고요. 성대 접촉이 잘 되고 늘어나는 게 잘 되는 사람이면 성대 컨트롤에 대해서 별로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그게 잘 안 되는 사람은 그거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호흡과 성대 접촉과 성대가 늘어나고 줄어들고 이런 고음, 고음을 내고 저음을 내고 강하게 내고 약하게 내고 부드럽게 내고 벌리고 붙이고 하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굉장히 복합적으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콤비네이션적인 활동이 돼야지 이걸 따로따로 두고 따로따로 한다? 일단 음성이 안 나와요. 접촉만 하고 혹은 늘리기만 하고 혹은 좁히기만 하고 혹은 호흡만 쓰고 이걸 분리해서 하면 그건 음성이 아니에요. 그러면 그건 이제 노래할 때 발성으로 쓸 수 없는 거고, 그렇게 되면 노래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걸 같이 써야지 할 수 있는 게 음성이고, 그 음성을 이용해서 음가와 리듬을 붙여서 하는 게 노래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소리를 더 잘 내기 위해서 훈련하는 것이 발성 훈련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것에 대해서 호흡과 성대 조절에 대해서 다 동시에 신경을 쓰면서 안 되면 안 되는 부분에 더 집중해서 신경을 쓰면서 훈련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 말은 좀 모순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세스릭스의 영향이 큰 것 같아요. 호흡에 신경 쓰지 마라. 저것도 뭔가 약간 세스릭스의 모든 걸 알 수가 없잖아요. 세스릭스 일부분만 아는 사람들이 있겠죠. 뭐 가서 일주일만 훈련받고 오던가 삼 일만 훈련받고 오던가 세스릭스 잠깐 만나만 보던가, 그럼 그때 했던 말만 믿고서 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을까요? 세스릭스가 한 말 다 알지 않지 않을까요? 저도 보컬 밸런스에 팔 년 있었지만 보컬의 모든 생각을 알고 있지는 않아요. 그 친구도 계속 생각이 바뀌고 저도 생각이 바뀌기 때문에 계속 그게 정답은 아니거든요. 오늘 내가 한 말은 평-, 영원히 정답일 수가 없어요. 언젠가는 나 분명히 맞는 사람이었는데 내가 틀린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면, 그리고 요즘은 더 빨리 그게 순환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너무, 넘, 넘쳐나는 정보들과 증거들로 인해서 그것들이 너무나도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에 내가 무조건 정답일 수 없고요. 지금 제가 하는 말도 개소리가 될 수 있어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근데 지금은 제가 지금까지 노래해오고 노래를 가르쳐오면서 느꼈던 모든 것에 제가 제 양심을 건 정답을 최대한 얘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너무 확신을 갖고 뭐 이것만 맞아 저건 무조건 틀렸어라고 말하는 것도 어, 때로는 필요하고 우리를 정말 쉽게 노래에 접근하고 어떤 지식에 접근할 수 있게 해주지만 정말 위험한 거예요. 정말 위험한 양날의 검입니다, 여러분. 더 내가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해서 더 알아보고 더 검증하고 내가 노력해야 돼요. 더 비교하고 어디 한 군데만 휩쓸리면 안 돼요. 그게 진짜 위험한 거예요. 약간 흥분을 했어요.
무다 스튜디오.